안녕하세요. 여행 전문 유튜브 채널 여행사랑TV입니다. 오늘은 부산 추천여행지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부산으로 바다 여행 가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 안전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부산광역시 해운대구에 있는 해수욕장은 국내에서 인지도탑에 여름 성수기 때 가장 붐비는 해수욕장으로 유명합니다. 예로부터 명승지로 유명했는데 해운대라는 이름은 통일신라시대의 문인 최치원이 소나무와 백사장이 어우러진 이곳의 경치에 감탄해 자신의 호인 해운에서 따서 붙인 것입니다. 대한팔경 중 하나로도 꼽히기도 했습니다. 80년대, 90년대의 부산 시가지가 해운대구까지 확장되면서 근처는 시가지로 가득 차 옛날의 소나무 숲이 우거진 전원적인 풍경은 거의 사라졌지만 초고층 아파트나 빌딩, 특급 호텔들에 둘러싸인 현대적인 분위기의 도심 해변으로 변모하면서 색다른 분위기로 다시 조명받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대한민국의 젊음을 느끼고 싶다면 부산의 해운대, 강릉의 경포대를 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덕분에 젊은이들이 많이 몰리면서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은 고성과 양양의 해수욕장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은 여름철 바캉스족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몰리고 비키니를 입은 젊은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해변에 발을 디디면 거친 파도 소리와 함께 시원한 바다 내음이 맞이해줍니다. 백사장 모래도 서해나 남해안의 모래와 달리 바삭바삭하며 여름엔 찜질까지 가능하도록 달구어주는 조개 껍질이 부서진 것 같은 아주 감촉 좋은 모래알을 자랑합니다. 매년 여름철에는 부산 바다축제가 열리고 겨울철에는 북극곰 수영대회를 개최하는 등 축제가 많은 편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의 백사장 길이는 1.5km, 너비는 30m에서 50m, 평균 수심은 1m, 면적은 2만여 평의 규모로 넓은 백사장과 아름다운 해안선을 자랑하고 있으며 얕은 수심과 잔잔한 물결로 해수욕장의 최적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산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곳이 해운대 해수욕장이라고 할 만큼 부산을 대표하는 명소이며 해마다 여름철 피서객을 가늠하는 척도로 이용될 만큼 국내 최대 인파가 몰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해안선 주변의 크고 작은 빌딩들과 고급 호텔들이 우뚝 솟아있어 현대적이고 세련된 분위기의 해수욕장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여름 휴가철뿐만 아니라 사시사철 젊은 열기로 붐비고 해외 관광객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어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의 다양한 축제와 즐길거리는 매년 정월 대보름날에 달맞이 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겨울 주최하고 있는 북극곰 수영대회는 이미 겨울철 대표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외에도 모래작품전, 부산 바다축제 등 각종 크고 작은 행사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또한 해수욕장 주변의 동백섬, 오륙도, 아쿠아리움, 요트 경기장, 벡스코 달맞이 고개, 드라이브 코스 등 볼거리가 많으며 국내 1급 해수욕장답게 주변에는 1급 호텔을 비롯한 숙박, 오락시설 및 유흥시설들이 잘 정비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전국에서 엄청난 숫자의 피서객이 몰립니다. 2008년에는 백사장에 7,937개의 파라솔을 설치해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정작 여름에 해운대를 가득 채운 인파는 전부 외지인이며 실제 부산 사람들은 부산 시내의 다른 해수욕장인 광안리 해수욕장이나 송정 해수욕장이나 송도 해수욕장으로 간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는 서울 사람이 63빌딩에 놀러가지 않고 한강 유람선을 타지 않고 남산에 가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부산 사람들 중에도 해운대를 좋아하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해운대는 타지인들이 지나치게 많이 오기 때문에 혼자, 교통난, 고물가 등의 단점이 있으므로 해수욕이 목적이라면 인근의 광안리 해수욕장이나 송정 해수욕장을 선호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저녁에 해운대 해수욕장은 광안리 해수욕장과 더불어 버스킹이 매우 활성화되어 있는 곳입니다. 날씨가 추운 12월에서 2월을 제외하고는 해수욕장을 거닐다 보면 각종 버스킹 공연이 펼쳐져 있으며 해운대를 거점으로 활동하는 버스커들도 꽤나 있습니다. 게다가 성수기 때는 홍대에서 활동한 인디밴드들도 참여하는 등 지방에서의 버스킹 성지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여름철 매 주말마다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은 약 100만 명의 피서객이 찾아 하얀 모래밭은 형형색색의 수영복 물결로 넘쳐납니다. 남해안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은 파라솔이 백사장을 가득 메워 여름 낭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젊은 피서객들은 바나나 보트와 모터보트, 플라잉 피스를 타며 좀 더 짜릿한 방법으로 무더위를 식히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피서객들에게 아슬아슬한 비키니 차림과 가벼운 문신으로 색다른 자기 연출을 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젊은이들은 뜨거운 햇볕에 몸을 맡긴 채 선탠을 즐기기도 하고 부모를 따라온 어린이들은 파도를 타며 무더운 여름을 지내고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물에 풍덩 뛰어들 수 있는 바닷가지만 피서객들을 비집고 다니며 시원함을 파는 음료와 팥빙수, 배고픔을 달래주는 냉면과 피자를 배달하는 아르바이트생들도 뜻있는 여름나기의 한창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피서객이 가장 많은 몰리는 곳으로 모래, 청춘 남녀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떠나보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